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드디어 한국gm 본사가 한국 시장에 칼을 뽑았다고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어요. 새롭게 부임한 비자레알 사장을 통해서 국내 시장에 총 네 대의 신차가 올해 출시가 된다는 점을 알려드렸는데요. 쉐보레에서는 콜로라도와 전기차 이쿼녹스 이브이가 출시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는 콜로라도 차량은 국내 출시를 위한 환경부 인증은 이미 작년 팔월에 완료가 되었고요. 테스트 차량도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 언제 출시가 될까요? 이번 달에 나올 거야? 아니야, 상반기에 출시가 됩니다. 이런 다양한 전망들이 있는데요. 제가 쉐보레 쪽에 문의해본 결과 정확한 일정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하반기에 출시될 예상이라고 합니다. 신형 콜로라도는 기존 콜로라도와 전혀 다른 차량이죠. 뭐 외부 디자인은 당연히 다르고요. 픽업 트럭만의 전용 기능들이 대폭 강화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픽업 트럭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놀라운 기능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국내 차량에서 볼 수 없는 픽업 트럭만의 기능을 보시죠. 다 보시고 나면 아, 이래서 픽업 트럭을 구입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픽업 트럭만의 드라이브 모드는 지알원과 같은 최상위 trim에서는 다섯 개가 제공되고요. 완전 깡통 모델을 제외한 대부분의 trim에서는 네 가지 모드가 제공되는데요. Normal, 그리고 견인, 오프로드, terrain, 바하 이렇게 다섯 개의 모드가 제공됩니다. 특히 오프로드를 달리기 위해서는 서스펜션의 능력이 정말 중요하죠. 울퉁불퉁한 오프로드의 거친 노면이 실내에 그대로 유입이 된다면 잠시만 달려도 바로 지치게 되겠죠. 지알투 trim에는 Multimatic 디에스에스브이 쇼바가 전용으로 제공됩니다. 노란색 이 부분이 바로 이 부품의 핵심인데요. 먼저 차량의 움직임부터 보시죠. 거친 노면과 상관없이 차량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움직이는데요. 일반 도로도 아닌 이런 거동이 가능한 이유는 디에스에스브이 덕분인데요. 내부의 움직임을 보면 외부에서 압력이 가해지는 정도에 따라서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서 댐핑의 범위 자체가 달라집니다. 벤츠의 고성능 차량인 에이엠지, 슈퍼카, 페라리, 쉐보레의 고성능 차량인 까마로, 심지어는 최근에 삼억이 넘는 애스턴 마틴 디브이엑스 칠공칠 시승기로도 알려드렸는데 애스턴 마틴 차량에서도 최적화된 Multimatic 디에스에스브이가 제공됩니다. 이것만 봐도 왜 콜로라도 픽업 트럭이 기대가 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Multimatic 서스펜션의 도움과 오프로드를 주파하기 위해서 삼십 센티미터에 도달하는 높은 지상고 덕분에 웬만한 에스유브이에서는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거친 지형을 쉽게 통과하는 차량이 콜로라도 픽업 트럭입니다. 인포테인먼트에서 Vehicle Info 메뉴로 들어가면 공기압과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을 볼 수 있는데, 만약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이 다 되었는데 이걸 모르고 오프로드를 간다면 아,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오일의 수명 그리고 에어필터의 수명도 당연히 알 수 있고요. 배터리 전압이나 엔진 관련 필터도 당연히 알 수 있고요. 그럼 오프로드를 위해서 어떤 기능들이 제공될까요? 화면 아래에 고도가 표시되고요.
지피에스 기반의 위치가 나타납니다. 드라이브 모드가 표시되고요. 화면 왼쪽에는 가속도 G값이 표시되네요. 오른쪽 화면에는 스티어링 휠 각도와 사륜 모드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볼 수 있네요. 평평한 도로가 아닌 거친 지형이기 때문에 차량의 피칭과 롤링 각도를 제공해서 차량이 얼마나 기울어진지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내가 가고 있는 방향과 고도가 표시됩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오프로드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익숙한 카메라 기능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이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신형 콜로라도에는 많은 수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총 열네 개의 다양한 화면이 제공되는데요. 일반적인 용도의 차량에서는 주차할 때 카메라 기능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죠. 하지만 차원이 다른데요. 견인을 한 상태에서 후진할 때 이렇게 보이는 것은 뭐 당연하겠죠. 하지만 다양한 각도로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좁은 골목이나 후진으로 주차장에 넣어야 한다면 견인 상태에서는 힘들죠. 이렇게 양쪽 카메라를 이용해서 견인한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견인하는 상황에서 차선을 바꿔야 된다면 좀 아찔하겠죠? 특히 콜로라도의 차량 자체의 크기도 오 미터가 넘는데요. 오 미터가 넘는 카라반을 견인하고 있다면 차선을 바꾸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겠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색상으로 영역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되어야지 안전하게 차선을 변경할 수 있겠죠. 특히 국내 도로라면 도로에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감으로 이동한다면 아찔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상황이라면 후방 카메라가 있어도 트레일러 뒤쪽을 볼 수 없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트레일러에 달린 카메라를 이렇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트레일러가 흔들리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후방 시야도 확보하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겠죠. 좀 더 스마트하게 보고 싶다면 이렇게 화면을 조정할 수도 있는데요. 자연스럽고요. 똑똑하죠. 이동 중에 주변 상황을 보고 싶다면 전면, 후면, 위에서 보는 모든 view가 인포테인먼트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인다면 트레일러를 이동하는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단지 위쪽만 볼 수 있을까요? 만약 바닥에 커다란 돌이나 장애물이 있다면 이것도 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바닥에도 두 개의 underbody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전방과 후방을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분할 화면 기능을 이용하면 전방 시야와 전방 카메라를 이렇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이런 기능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험을 멈출 수는 없겠죠. 그럼 슈퍼크루즈와 연동이 된다면 어떤 기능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국내는 현재까지 슈퍼크루즈 기능은 제공되지 않지만 미리 알려드릴게요.
만약 내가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이용해서 편안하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있는 트레일러가 임계치를 넘어서 좌우로 흔들리는 상황이 발생된다면 시스템이 인지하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중지하고요. 이후부터는 운전자에게 제어권을 넘기게 되죠. 이런 기능까지 제공되는 차량이 바로 신형 콜로라도 픽업 트럭이고요. 이런 기술들은 백 년이 넘는 지엠 그룹만의 노하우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신형 콜로라도의 다음 소식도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